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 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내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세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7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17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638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638쪽에 있는 역대상 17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참 두려움이 많을 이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제나 함께 계시는 주님과 그 동행하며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 자녀들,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두려움이 많은 세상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시며 동행하시며 하나님 좋을 때도 힘들 때도 함께 계신 주님을 믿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항상 함께 계신다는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셔서 그 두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복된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정말 주님을 향해 꿈꾸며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좌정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안한 가운데 주님 안에서 평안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함을 통해서 믿음의 담대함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 자녀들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하루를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님 때문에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기도할 때 가장 먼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 속에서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함께 계시는 주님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을 모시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원하오니 우리 자녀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경쟁과 비난과 좌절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언제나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난주 주일부터 계속해서 그리고 새벽 예배 그리고 어제 수요 예배까지 하나님께서는 설교를 통해서 말씀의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울 것이 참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죽음이나 관계 그리고 많은 상황과 조건 속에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을 수평적인 두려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런 수평적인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고 수직적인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위에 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라 라는 거지요. 너희가 두려워할 분만을 두려워하라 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통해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함을 통해서 죽음이나 관계나 수평적인 두려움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보면 하나님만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을 생각해보면 말씀을 지키는데 생명을 거는 겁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생명을 거는 것이 경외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려고 할 때 상황들이 척척 맞아 떨어지면서 말씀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히려 그 상황들이 말씀을 지키는 데 방해하고 유혹하는 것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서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말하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지키려고 살아갈 때도 조건들이 딱 맞아 떨어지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기보다는 조건들이 맞지 않아서 믿음을 더 못 지키게 한 상황들이, 조건들이 많을 겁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려고 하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스데반처럼 주님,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또 나아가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스데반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지키려고 믿음을 지키려고 생명을 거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번 한 번은 괜찮겠지. 나에게 주신 말씀은 아닐 거야. 왜 나만 사랑해야 되지? 왜 나만 섬겨야 되지? 왜 꼭 종으로만 살아가야 되는 걸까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어쩌면 타협점을 찾으려고 살아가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 우리의 삶, 믿음의 삶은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지키는데, 믿음을 지키는데 생명을 걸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서 말씀과 믿음 지키는데 생명을 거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생명을 거는 삶을 살아가면서 20절에, 오늘 말씀 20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늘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을 고백함을 통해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고 하나님만이 경외받으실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려는 그 생명을 다한 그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다른 이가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다윗에게 오늘 알려주고 계십니다. 21절의 말씀, 오늘 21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신 일을 말씀하시는 거죠. 어쩌면 다윗이 직접 경험한 일이 아닙니다. 다윗의 조상들이 경험한 일이고 다윗과는 어쩌면 시간이 먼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구속의 사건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알려주심을 통해서 자신의 이야기, 나의 구속의 이야기가 되게 하십니다. 그 다윗은 나의 구속의 이야기가 됨을 통해서 자신의 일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기도하며 고백했던 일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점은 우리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다 듣고 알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고 신비하고 두렵고 정말 전무후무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슨 일입니까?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시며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다 듣고 알고 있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일보다 나의 일을 더 신경 쓰면서 관심 가지고 살아가는 걸까요? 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계획이 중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왜 하나님의 일보다 우리는 세상의 일에, 육적인 일에 더 관심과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요? 말씀과 믿음을 지키려는 삶 속에서 생명을 걸지 않고 타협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명의 말씀을 지키는데 우리의 생명을 거는 게 합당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명을 걸기보다는 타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타협점으로 생각하면서 생명을 걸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생명을 걸지 않고 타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 앞에서도 하나님의 하신 일 앞에서도 그 일을 들음을 통해서도 내 욕심과 이기심을 쫓는 삶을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보다 내 일이 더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계획이 더 중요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전무후무한 일을 우리가 듣고 알고 있음에도 아무 감동도 없고 그 감동이 흐릿해져서 오직 내 일과 내 계획을 중요하면서 살아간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놀랍고 신비하고 전무한 일을 우리를 위해 행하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아직도 십자가를 볼 때마다, 지금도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크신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하시고 마음에 감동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지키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내 생명을 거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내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힘쓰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힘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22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힘쓰며 살아갈 때, 다시 말해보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의 힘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고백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내가 좋을 때뿐만 아니라, 내 기도를 들어주실 때뿐만 아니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정말 외롭고 내가 버림받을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예수님이 함께 계심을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정말 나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나의 삶의 말씀이 되고 내 마음의 말씀이 되고 정말 내가 붙드는 말씀이 됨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힘쓰며 살아갔더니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렇게 고백하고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시 말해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힘쓸 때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고백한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고 다 이루셨고 그럼을 통해서 나는 그 일을 믿음을 통해서 감사하면서 살아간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다 이루셨기 때문에 오늘 그 일을 이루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감사하면서 믿으며 살아가는 겁니다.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감사하며 믿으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의 일을 힘쓸 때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하실 일을 미리 말씀하시고 알려주십니다. 25절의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왕조를 세우실 것을 미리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신 일뿐만 아니라 하실 일을 다윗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도할 마음을 다윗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기도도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기도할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기도할 마음을 주시는 그 기도는 어떠한 내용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알게 하심을 통해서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위해 기도하는 다윗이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실 그 예수님을 기도한다라는 것이죠. 즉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짐을 위해서 기도할 마음이 생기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예수님의 기도를 할 마음이 생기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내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기도할 마음이 생기십니까? 아니면 내 나라와 내 의를 위해서 기도할 마음이 먼저 생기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는 것은 그 기도할 마음 생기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도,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그 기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 학개서에서 하나님께서 감동 주셔서 성전을 세우게 하시는 그 감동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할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이 내 뜻보다 먼저 기도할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말씀과 믿음을 지키려고 내 생명을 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마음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신 일을 알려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뜻과 내 의와 내 나라를 먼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기도하는 자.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함을 통해서 하신 일을 알려주시고 하실 일을 알려주시는 그 주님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믿음을 지키는 데에 생명의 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도할 마음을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기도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기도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의를 먼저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기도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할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당연히 기도하고 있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기도할 마음이 있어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외함을 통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받기를 원하며 감동되는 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의 감동과 기도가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살아가는데 내 생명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신 일을 말씀하여 주시고 하실 일을 말씀하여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오늘도 기도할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을 먼저 구하는 자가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할 수 있는 기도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나라와 내 의를 먼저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할 수 있는 기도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할 수 있는 기도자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며 힘을 얻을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죄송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고 생기게 하셔서 우리의 나라와 교회를 먼저 구할 수 있는.